안녕하세요. 써니티비의 써니입니다. 천백오십 회차 분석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어, 주초에 알려드렸던 기본제 열두 수 오 번, 이십 번, 이십구, 삼십오, 십이, 삼십사 그리고 칠 번, 십일, 이사, 이육, 육 번, 이십일 번입니다. 기본적으로 네 개가 달라붙어 있는 이 구간대가 좀 나아질 확률이 약간 높아질 수 있고, 여기도 좀 무시는 못한 편입니다. 이십 번, 이십오, 삼십구 번 이런 번호들 좀 주의는 하시는 게 나을 듯하고, 표로 봤을 때, 어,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자리 오 번 같은 경우 이번 주 세 번째 출 번호이기 때문에 가능성은 좀 떨어지긴 하는데, 어, 그래도, 어, 좀 길게 열여섯 개인 동안 빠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살짝쿵, 예, 살짝쿵 보험이다. 예, 살짝 보험. 어, 빠질 세 번째 수가 잘 안 뜨는 경향을 따, 어, 봤을 때 따질 확률이 약간 부족하긴 하는데 살짝 보시면 될 것 같고, 칠 번 쪽 자리는, 어, 비교적 좀, 어, 잘 뜨는 케이스 근육이긴 해요. 연속적으로 봤을 때 지금 세 번 보볼 본게임 해갖고 두 번까지 나왔는데, 어, 단지 지금 두 번만 띄엄이 됐습니다. 두 번 띄엄이, 어, 밑에서 봤을 때, 어, 세 번까지 나와준 케이스에서 두 번 띄엄이, 예, 없죠. 다 두 번에서 나와주고 쭉, 어, 이상을 뛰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세 번까지 나와주고, 어, 두 번 정도 띄어지고 또 나오는 경우는 약간 드물 듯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감안했을 때는 확률은 좀 떨어진다. 사십 퍼센트 정도로. 어, 반대로 여기 육 번 자리는 개수적으로 봤을 때는 다섯 게임, 그리고 평균적 밑에 흐름 텀을 봤을 때는 충분히 나아질 수 있는 텀 중 하나입니다. 여기도 다섯 개이죠. 그래서, 어, 그런 걸 감안했을 때는, 어, 살짝 육십 퍼센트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다 라고 보여지고, 십일, 십이, 이십 번 기본적인 중간, 어, 텀인데 십일 번도, 어, 현재로서는, 어, 두 칸밖에 떼어지지 않았는데 여기가 쭉 나열되는 거 보니까, 어, 가장 안 뜨는 자리예요. 십 퍼센트 이하로 뚝 떨어지는 자리이다. 십이 번이 있는 줄 라인도, 어, 정말 띄엄띄엄이긴 합니다. 이때가 정말 길게 유지돼서 안 나온 때이고, 그 다음도 좀 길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십일 번보다 좀 높겠지만 전반적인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어, 그렇게 높지 않겠다 싶고, 이십 번 어, 좀 주의는 하셔야 될 번호 구간인데 여기도 어, 이 십 퍼센트 줄만큼이나 정말 안 뜨는 라인 줄 중 하나입니다. 열아홉 개 동안 나, 안 나와줬고 밑에서는 그 다음도 열두 개까지 유지되고 있는데, 어, 평균적으로 뭐 십 번, 십일 번이 있는 자리보다야 그리고 십이 번이 있는 자리보다야 확률은 좀 더 높아지는 케이스군이긴 합니다. 그래서 좀 주의는 하셔야 될, 어, 상태이긴 해요. 이십일 번, 어, 참 이십일, 이십사 번 자리는, 어, 밑에 흐름을 봤을 때 정말 잘 뜨는 자리 중 하나입니다. 웬만해서는 한 번씩, 어, 꾸준히 이어가는 자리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십육 번까지도 마찬가지죠. 제일 잘 뜨는 자리 라인이기 때문에 이, 일, 이, 사, 이, 육 중에서는, 어, 잡고 가는 게 좋긴 한데 이게 모범 보벌이에요. 모범 보벌이, 어, 애매합니다. 본게임 보벌도 잘 안 나오고 모범 보벌도 그렇게 잘 나오는 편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그렇다고 아예 백 퍼센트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지금 여기도, 어, 만약에 나와준다면 여덟 칸 뛰기가 됩니다. 뭐 비슷한 케이스 일곱 칸도 있고 여기 보면 여덟 칸도 많고 하다 보니까 충분히 가능성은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좀 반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범이기 때문에 불확실한데 모범 보벌이기 때문에 이십일 번은 어, 한 칸 뛰고 바로 나와주는 케이스가 생길 수도 있겠다 싶고, 그리고 이월수가 될 수도 있긴 합니다. 이십육 번 라인도 마찬가지, 어, 연속적인 측면으로 한 번 더 뜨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비교적, 어, 중심적인 면에서 봤을 때 좀 강하다라고 보여지고, 이십구 번 애매합니다. 어, 이쪽 라인부터는 또 이구, 삼사, 삼오부터는 또 잘 안 뜨는 라인 구간으로 좀 돌입되는 구간들이고, 삼사는 뭐 보험이긴 한데 그렇게 뜨, 이번 주까지도 떠질 것 같은 케이스까지는 아닙니다. 삼십오 번도 뒤쪽이 거의 오 끝 아니면, 아, 이, 그런 쪽에는 삼십오도 살짝 나오기는 좀 떨어질 듯 하다. 근데 아, 아주 십 퍼센트로 떨어질 경우까지는 없을 것 같긴 하고, 음, 거의 이십구나 삼십오나 어, 이십 퍼센트로 약간은 좀 저조한, 어, 퍼센트율을 좀 볼 수 있다 이, 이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케이스, 어, 군은 여기 육 번이나, 어, 그리고 이십일 번이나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가는 번호들 라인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이 네 개가 가장 우선적인 좀 더 강한 측면의 번호들이고 나아질 수 있는 확률로는 가장 높은 쪽은 측면이긴 합니다. 이제 나머지는 이제, 어, 약하지만, 어, 꺼림직하게 나아질 수 있는 확률들이 있는 번호 중 하나이고, 가장 약한 거는 뭐, 어, 오 번 쪽이나 십일 번 쪽, 그리고 삼십사 번 쪽 이런 쪽은 생각보다는 상당히 좀 저조할 듯한 흐름으로 좀 볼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런 거 감안해서, 어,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색분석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첫 구 팔 번이 뜬 이유입니다. 그 전에 일 번이라는 파란색 번호가 떴어요. 그래서 파란색 번호가 또 떠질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해요. 왜냐하면 여줄 라인이 파란색이 없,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 또 파란색이 될 수도 있긴 한데, 중요한 건 붉은색도 여기에서 뜨고 어, 쭉 어, 흐름이 끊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자체가 이에서부터 붉은색이 안 보이죠. 옆에서 봤을 때 한 줄 라인이 붉은색이 안 떠있기 때문에 붉은색이 우선적인 첫 타자, 그리고 노란색이나 녹색, 녹색도 이때 이후로 좀 끊겨져 있죠. 밑에 줄 라인을 보면 녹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같은 경우나 아, 될 수 있을 것 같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 색이 좀 더 근접하게 나와줄 수 있는 케이스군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녹색도 어, 여기 가로 이쪽 라인으로 보면 녹색이 아예 안 보이죠. 그래서 녹색도 생각보단 강할 듯하고, 노란색은 애매합니다. 그래서 노란색이 어, 노란색은 거의 보조용이기 때문에 붉은색, 녹색 이 두 양당 체제가 좀 어, 돼버릴 수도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 첫 줄 라인에서는. 참 붉은색, 붉은색에서 봤을 때는 이 번, 칠 번도 있긴 한데 생각보다는 조조하고 십칠 번 정도까지를 어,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노란색 오 번이 뜰 확률이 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십 번이나 어, 십오 번이 한 번 더 나올까요? 하는 케이스군까지이긴 합니다. 근데 노란색이 첫 자리로 들어오는 경우가 이번 주에선 좀 약해질 수도 있겠다 싶고, 이 끝 라인이나 아니면 녹색, 녹색에서 봤을 때는 팔 번, 삼 번, 팔 번보다는 오히려 십팔 번 같은 라인 구조를 좀 더 참고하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지금 연속적으로 이렇게 삼에서 팔로 녹색이 좀 떴는데 삼 연번 녹색으로 이렇게 좀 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녹색 중요 좀 주의하시고, 그리고 어 뭐 파란색, 파란색은 일 번, 육 번 같은 경우가 되겠죠. 그 이상 십일이나 십육까지는 뜨진 않을 듯하고, 간혹 십, 흰색이 뜬다면 오히려 십사 번 쪽을 어, 좀 더 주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십 번대 계열도 생각보다 많이 붙잡혀지기 때문에 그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되겠고, 이 구자리, 이 구자리는 뭐 십오 번이 뜬 이유인데 그전 노란색 오 번이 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노란색이 이번 주 이 구자리에서 뜰 확률이 약간 좀 떨어질 수도 있겠다 싶고, 가장 좀 주의할 만한 색군에서는 붉은색, 이때 뜬 이후로 어, 줄 라인이 바뀌어지면서 거의 안 뜨고 있습니다. 보시면 위에 흐름 중 어, 붉은색이 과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어, 십오에 가장 많이 붙어졌던 어, 끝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붉은색, 근데 이때가 어, 상당히 좀 장기적으로 안 떴죠. 어, 붉은색, 그래서 유의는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으로 녹색, 어, 녹색이나 흰색, 뭐 보편적인 남은 색들입니다. 좀 흰색도 여기 뜬 두 개까지 뜨고, 어, 뭐 세 번밖에 안 지났고 녹색도 두 번만 지나 있기 때문에, 어, 그럭저럭인 뭐 그런 케이스이고, 어, 파란색 같은 경우는 바로 그 전체 육 번이라는 면이 떴, 떴기 때문에 파란색이 뜰 확률이 약간 좀 저조할 수도 있긴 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아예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 어, 주의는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혹시 아까 낮은 확률에서 육 번 같은 경우가 떴을 때를 좀 주의는 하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예, 십오 번이 아까 이번 주 노란색이 떴기 때문에 노란색은 좀 줄어들 것 같고, 붉은색에서는, 음, 십칠 번, 뭐 이십이 번 모번에 떴기 때문에 이십이 번은 그렇게 떠질 듯한 케이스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십칠 번이나 뭐 십이 번도 있긴 한데, 어, 십칠 번만 좀 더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하고, 흰색, 흰색은 뭐 구 번, 십사 번 같은 경우가 있긴 합니다. 이십사 번까지는 올라가지는 않을 듯한 케이스군입니다. 그리고, 어, 녹색, 녹색으로 보면 팔 번의 이월 그리고 십팔 번까지가 있을 것 같고, 어, 파란색 육 번이 들어올 확률과 뭐 십육 번이 있긴 한데 이십일 번 정도, 십 번대보다는 우리 이십일 번 쪽이 좀 떠질 수 있는 확률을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물론 녹색에는 이십삼 번도 있긴 하겠죠. 그래서 여기 위쪽으로 봤을 때는 뭐 이쪽 끝 정도가 좀 주의할 만한 케이스인데, 아래쪽에서 오히려 뜰 확률이, 어, 감 쪽으로 보면 아래쪽이 좀 더 강할 수도 있겠다 싶은 쪽이에요. 삼 구자리 십구 번이 뜬 이유입니다. 그 전에 십오 번인 뭐 십오 번이라는 번호가 떴는데 연속적인 노란색이었죠. 노란색은 뭐 두 번 정도 뜨면 거의 그쳐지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두 번 정도 뜨면 마찬가지 그쳐졌고, 그래서 다른 색으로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고, 어, 흰색이 이때 뜨는 이후로 좀, 어, 장기적으로 안 뜨는데 흰색에 뜨는 배열을 봤을 때 상당한 턴들이 좀 긴 편이에요. 여기에서 다음 십구 번까지가 거의 안 뜬 상태이죠. 거의 많이 뜬 거는 녹색과 붉은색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많이 떠 있었기 때문에, 어, 붉은색, 그리고 파란색도 여기 있기 때문에 파란색, 붉은색이 가장 우선적인 차이이고, 이런 녹색, 흰색 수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노란색은 이번 주 삼 구자리에선 그렇게 강하지는 않을 듯 하기 때문에, 어, 요 파란색부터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일과 이십육 번만 주의하시고, 붉은색으로 봤을 때는 이십이 번, 십 번대보다는 이십 번대 계열까지 좀 올라갈 수도 있겠다 싶긴 합니다. 이십이나 이십칠 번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녹색으로는 이십삼 번 좀 주의할 번호이고, 물론 십팔 번이나 뭐 십 번대가 한번 간혹 뜰 수도 있긴 한데 이십 번대 이상을 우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팔 번도 있겠죠.
그리고 흰색으로는 십사 번, 십 번대로 좀 떨어진다면 이렇게 되겠지만 이십사 번 정도가 어, 좀 나아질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 근데 흰색까지는 가능성이 좀 떨어질 듯하고 위쪽에서 십육 끝이나 이칠 끝 정도에서 좀 떠질 수 있는 확률이나 오히려 이삼, 이팔 정도쯤에서 나아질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아질 듯한 어, 케이스군으로 보여집니다. 어, 사 구짜리 어, 뭐 흰색이 이때도 흰색이 좀 과하게 안 뜬 케이스이긴 합니다. 그래서 흰색 번호는 좀 주의하시고 파란색도 마찬가지인데 이때 뜨는 이후로 쭉, 어, 안 타고 있기 때문에 흰색과 파란색이 우선적인 측면에서는 사 구짜리에서는 좀 더 강한, 어, 흐름이 될 듯하고 녹색은 생각보다, 어, 좀 잘 떠진 상태예요. 그래서 녹색이 또 뜰 것인가는 의문시 돼요. 그래서 녹색보다는 붉은색이나, 어, 불, 노란색도 많이 떴습니다. 한 줄 라인에서 노란색도 많이 떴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어, 세 가지 흰색, 파란색, 붉은색 정도 수준에서 좀, 어, 나아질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 여기가 이제 흰색군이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가, 어, 이사, 이구, 삼구 같은 케이스가 들어올 것 같다입니다. 어, 좀 주의하시는 게 좋을 듯 해요. 그리고 파란색, 파란색으로 가면, 어, 이십일과 이십육 그리고, 어, 삼일, 삼육까지 좀 길게 나열될 수 있다입니다. 즉 이월수가 좀 떠질 수 있겠다 싶기도 해요. 이럴 때 삼십육 번이, 어, 밑에 라인까지 좀 떨어진다 싶을 때는. 그리고, 어, 파란색, 아, 파란색이 아니라 붉은색, 붉은색은 뭐 이십이, 이십칠, 삼십칠 번, 삼십이 번은 이번 주 좀 탈락일 듯 하기 때문에 딱 이 정도 수준에서, 어, 나아질 듯하고 거의 이십 번대도 약간 끼어져 있긴 한데 삼십 번대 가능성이 좀 더 압도적으로 높아질 수도 있, 있을 것 같다입니다. 요 라인 중에서는. 그 전에 이십일 번이라는 수가 떴기 때문에 이십일에서 이십일로, 어, 다시 뜰 확률은, 어, 높지는 않은 듯 하기 때문에 적어도 이십일보다는 높은 수가 좀 떠질 듯한 케이스군입니다. 여긴 십구 번이 떴었죠. 자, 그 다음 오 구짜리 어, 삼십삼 번이라는 녹색이 떴습니다. 삼십이에 떴을 때 녹색이 연속적인 측면으로 떴는데 위에 보면 녹색이 상당히 조조합니다. 이때도 좀 조조하게 뜨다가 오랜만에 두 번까지 떴기 때문에 녹색으로서는 이번 주는 좀 아, 탈락빌이다. 아, 그리고 그러면 녹색이 아니면 어느 쪽이냐, 노란색이 우선적인 어, 케이스가 되겠죠. 노란색 한 번, 두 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까지 많이 나왔어요. 근데 과반 이상이 뜬 색이 있어야 합니다. 붉은색. 예, 붉은색이 상당히 과반 이상입니다. 삼십이에 붉은색이 상당히 많이 떴다는 뜻이기도 해요. 붉은색이나 노란색, 파란색, 흰색, 흰색도 이때 뜬 이후로 좀 저조하게 떴기 때문에 어, 흰색도 그만큼 강할 수 있다입니다. 녹색만 좀 약해질 듯하고 어, 남은 쪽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붉은색이 상당히 다 위쪽에 올라가 있죠.
어, 여기 붉은색에서 봤을 때는 삼십칠과 사십이 번을 주의하시고, 그리고 노란색에서 봤을 때는 삼십오하고 사십 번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파란색에서는 삼십육과 사십일 번, 어, 흰색으로는 삼십구 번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 간단한 편입니다. 오 구짜리가 좀 더 간단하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어, 번호수가 삼십 번대나 사십 번대 중에서 떠질 확률이 좀 더 높겠다 싶기도 하다 보니까 이번 주에서는 어, 이 정도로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엔드인 자리 볼게요. 엔드인 자리, 어, 흰색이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나와줬는데 거의 초반부 흰색 나와주면 뒤에는 쭉 다른 색이었죠. 어, 그래서 여기가 빠진 색인 붉은색이 뜨느냐, 아니면 어, 녹색, 녹색도 생각보다는 좀 위에 뜬 이후로 또 안 뜨고 있고 하다 보니까 녹색도 좀 강한 편으로 보여집니다. 단지 어, 세 번에서 좀 더 넘어가서 네 번까지 될, 거, 될 경우는 뭐 흰색 같은 경우이겠지만, 그래서 그런 경우를 좀 감안해서 세 가지 색감 중에서 어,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물론 가장 주조한 편이긴 한데 어, 파란색이 좀 떠질 수 있다 아, 라고 보시면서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붉은색 역시 상단부에 붉은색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삼십칠과 사십이, 그리고 녹색으로는 사십삼 번을 주의하시고 흰색으로는 삼십구 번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란색에는 사십일 번. 여기도 간단합니다. 뒤로 가면 좀 더 간단하고 중간층이 가장 복잡하게 아, 보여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색분석 좀 참고하시면서 <clears throat> 다음번 첫 구자리에서는 십 번대 십팔 번과 십칠 번의 가장 주요한 번호 중 하나가 될 듯하고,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나 일, 아까 육 번 같은 경우까지도 좀 주의하셔가지고 번호 좀 생각해 보시고, 여기는 위에는 거의 어, 사, 이, 삼, 칠 같은 경우가 좀 더 주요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 어, 가장 강한 건 삼십구 번이에요. 어, 삼십구가 어, 하나, 둘, 셋, 넷, 즉 흰색이 잡혀지는 케이스가 여기부터 쭉 나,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적어도 흰색 번호는 한 개 정도는 좀 떠진다 싶은데 삼, 사 탈락, 이, 구 탈락, 뭐 이, 사 탈락으로 보면 나중만 어, 번호대가 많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어, 일육구나 이칠구 같은 경우 보겠지만, 여튼 그래서 어, 따졌을 때 만약에 여기가 삼십구 번이면 혹시라도 이제 이사 이구가 될 수도 있긴 한데, 혹시라도 이제 삼십구 번이 여기든 아니면 오구짜리든 어, 뜨, 뜬다 라고 가정했을 때 뒤에가 삼십칠 번이나 삼십구 번이 될 수는 없겠죠. 사일, 사이, 사삼, 사십 번대가 될 경우가 크겠죠. 그런 경우는. 어, 그래서 그런 경우를 좀 감안해서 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분석 이 편 흐름도이고, 어, 십 번 쪽 중심세력권 이쪽 일, 이, 삼 쪽 라인에서 우선은 가능성은 높은 편인데 이 번이나 어, 사 번 그리고 구 번, 어, 일칠일팔 같은 경우를 어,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이 어, 삼십이 번 중심세력권이죠. 여기도 이, 사, 이, 오인데 이십사 번은 살짝 좀 약할 듯 합니다. 그리고 어, 삼일, 삼구, 사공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번 쪽 중심세력권입니다. 이십 번 쪽 중심세력, 여기는 뭐 십구나 이십일 쪽보다는 이십일 번 그리고 십사 번, 이십칠, 이십팔 번은 약간 그렇게 강하다라고 보여질 정도는 아닌 편입니다. 그리고 삼십칠 번 쪽 이십구 번은 마찬가지 주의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삼십육 번의 이월 가능성 사십삼 번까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홀로구역으로 봤을 때 육 번이 이번 주 홀로구역 쪽에 들어가고 팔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번, 이십삼 번 홀로구역 상 번호입니다. 그리고 사십이 번까지가 홀로구역이다. 자, 이거를 이제 놓고 겹친 구역 번호, 어, 어떤 번호가 겹쳐져 있는가, 이십육 번과 삼십일 번 그리고 삼십팔 번이 겹쳐 있고, 홀로구역상 번호 개수적으로는 좀 많습니다. 육 번, 팔 번이나 이십이, 이십삼 그리고 어, 사십이 번 정도까지가 어, 홀로구역상 번호이다. 자, 그리고 시작번호. 시작번호는 이 번이나 어, 사 번, 육 번. 뭐 주요적으로는 이, 사, 육 중이 좀 더 강하고 단지 일, 칠, 일, 팔, 십 번대까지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십사 번이 좀 떨어질 수도 있긴 한데 어, 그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 엔딩 구간자리 사, 이, 어, 사, 일, 사, 삼, 사십 번대 좀 주의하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어, 삼십칠이나 삼십구 번 같은 경우까지 다섯 개 번호 참고하시는 게 나을 듯한 케이스군이다. 그래서 분석 이 편 흐름도입니다. 양자수는 이제 저번 주 열두 칸이 떴었고, 양자수가 오십에 어, 계산을 하면 요런 값들이 떴죠. 그래서 이번 주 양자수 값입니다. 빈곳 구간이 생각보다는 많지는 않습니다. 뭐 많든 적든 간에 거의 평균적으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가 나와준다. 양자수 어, 우선적인 일 번부터 이 번이 있겠죠. 일, 이 번 중에서는 가능수는 이 번, 어, 좀 주의할 번호이고, 일 번은 어, 글쎄요예요. 보험으로 한번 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글쎄요. 이거 십이하고 십삼 번 둘 다 가능성 면에서는 떨어지고 십이 번만 보험입니다. 이, 사, 이, 오 마찬가지 둘 다 가능성은 좀 떨어지는 편이고, 둘 다 양쪽에서 봤을 때는 어, 보험 쪽으로 들어가는 번호이다. 즉 중간층 라인이 생각보다 어, 가능수에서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삼십이에서 삼십오 번, 어, 뭐 삼십삼 번이 보험 쪽으로 좀 보시고, 어, 가능수에 좀 들어가기도 해요. 거의 보험보단 가능수 쪽이 좀 더 가깝긴 합니다. 삼십삼이나 삼십오는 뜬다면. 그리고, 어, 사십 번 가능수에 들어가긴 합니다. 마찬가지 오세로 구간이 생각보단 가능수 쪽으로 좀 많이, 어, 붙어있는 케이스군입니다. 그리고 사사하고, 어, 사오 뭐 둘 다 가능성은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즉, 어, 생각보다, 어, 나아질 수 있는 확률로 봤을 때는 저조한 편이에요. 보험적인 측면이 하나, 둘, 셋, 어, 정도가 있고, 나머지 가능수가, 어, 이 번이나 삼십삼, 삼십오, 어, 사십 요런 정도 번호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좀 칸수적으로 봤을 때는 적게 나아질 경우가 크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어, 삼십삼이나 삼십오 정도 또는 이 번 같은 경우, 어, 좀 주의할 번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 번이나. 어, 양자수 토대로 보는, 어, 흐름을 봤을 때는, 어, 위에가 단번대가 뜨느냐, 어, 차이고, 이쪽 라인이 너무 많이 붙잡혀져 있기 때문에 아까 빈칸 구역도 일, 이, 삼 라인이 좀 많이 비어져 있기 때문에 위쪽에서 좀 단번대가 하나 정도는 좀 떠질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 단지 이십 번대나 십 번대가 얼만큼 붙잡혀지는가, 그리고 이십 번, 삼십 번대, 사십 번대 기본 형식은 이거겠지만, 어, 한 칸 좀, 어, 높여가서 단번대가 좀 더 많이 나오면 이런 케이스 흐름이다. 십 번대가, 어, 반대로 이제 이십 번대까지 좀 밀고 들어가는 케이스가 되면 이런 케이스가 될 듯한 케이스이고, 사십 번대는 하나 정도는 좀 들어갈 듯한 케이스이고, 삼십 번대는, 어, 적어도, 음, 사구자리까지는 좀 내려갈 수도 있겠다 싶은 쪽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기본 형태 일 번이, 어, 이번 주 좀, 어, 가장 좀 유력할 수도 있긴 편이고, 그 다음이 사십 번대가 그래도 빠지는 케이스로, 어, 봤을 때 이렇게 좀 볼 수도 있긴 합니다. 이십 번대 두 개나 십 번대 단번대 평균적인 값입니다. 아니면 <clears throat> 단번대가 두 개 정도 좀 나와주고, 어, 십 번대가 또다시 어, 뭐 이렇게 나와주는 케이스, 이번에 나온 거하고 거의 비슷한 케이스로 또 비슷한 케이스로 흐름으로 나와주는 경우인데, 어, 생각보다는 가능성은 좀 떨어진 편이고, 어, 그 다음 보험 형태가 다음으로 좀 더 강하다. 어, 십 번대 같은 경우가 좀 떠지고 이십 번대, 그리고 삼십 번대, 사십 번대 이렇게 뜨거나, 또는 삼십 번대가 사십 번대가 좀 더 두 칸까지 나와주고 삼십 번대가 마찬가지 삼 구자리까지 좀 더 아래쪽으로 어, 치중해서 내려오는 쪽입니다. 쿠가님 어서오세요. 이번 주 보험연태, 보험연태도 생각보다는 좀 강할 듯한 흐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 이런 기본 형태들을 좀 따라서 당번수를 어, 골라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양자수이고, 자, 색분석과 뭐 이런 양자수 흐름, 그리고 낮은 확률 토대로 봤을 때, 어, 나와주는 수동 열조합, 위하고 아래쪽 번호는, 어, 구성 정도가 약간 좀 다른 편입니다. 어, 어떤 구성이냐, 아까 말했듯 삼십 번대, 사십 번대나 삼십 번대가, 어, 적어도, 어, 뭐 이쪽 라인으로 사 구자리까지 좀 밀고 들어왔을 때 형식이나, 뭐 아니면 단번 십 번대가 빠지고 단번대가 두 개까지 들어오는 형식이나 십 번대가 시작되는 케이스 흐름들, 그리고 위에는 거의 색분석 위주로 좀 더 많이 갖고, 색분석상에 아까 말했듯 색분석상에서 이측 것이나 아니면 사십삼 번 같은 번호나 이런 번호들이 좀 더 많이 달라붙는 조건들이었고, 흐름상에 이런 색들 조건으로 좀 많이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는 약간 낮은 확률 위주로, 낮은 확률 중에서 좀 나아질 만한 번호들 위주로 한번 잡아봤던 번호 흐름도 있긴 합니다. 두 구, 구성 방식이 좀 달라요. 어느 쪽이 맞춰질지 아니면 둘 다 섞여질 수도 있긴 한데, 이 두 가지 형식을 좀 참고하시는 게, 어, 좋을 듯 합니다. 수동 열조합이고, 시작은 단번대로, 어, 좀 많이 갔지만 이게 예상외로 좀 더 높아질 수도 있긴 해요. 왜냐하면 여기가 너무 공통적으로 많이 잡혔기 때문에, 어, 전부 다 날려버리고 한다면 이쪽 라인을 좀 가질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 어, 여기는 거진 뒤에가 사십이 번으로 좀 많이 잡혀 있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 주 화요일, 예, 예, 화요일 구매이고, 이칠 끝이 우선 쪽은 좀 강하긴 해요. 그래서 사십삼 번이나 삼십구 번 뭐 이런 번호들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사십일 번 같은 경우가 좀 들어올 수도 있긴 한데, 단지 오구짜리 흐름을 봤을 때 십육 끝이 들어올 확률이나 사십일이나 삼십육 번, 이월수 삼십육이 좀 될 수도 있고, 또는 사십 번 오구짜리 있는 어, 번호 중에서 영오 끝이 좀 뜰 수 있겠다 싶을 때는 사십 번이나 삼십오 번, 삼십오 번도 생각보다는 나아질 확률이 약간 있, 있기 때문에 삼십오 번이 뜰 경우는 이제 삼십칠 번이 될 수도 있긴 하겠죠. 아, 그래서 그런 경우는 좀 주의하시는 게 좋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거의 흰색 구간 번호가 많이 달라붙는다거나 파란색 번호 구간, 아까 색 분석에서도 봤지만 이십육이나 뭐 삼십구나 또는 삼십육 번 이월수도 될 수도 있긴 하겠죠. 어, 그런 번호들 좀 더 주요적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삼 구짜리 뭐 이십일이나 이칠, 아까 봤듯이 예, 십육 끝이나 이칠 끝이 좀 더 많이 붙잡혀지는 자리 중 하나이긴 해요. 근데 생각외로 녹색이 뜬다면 이십삼 번 같은 경우가 들어온다는 뜻이기도 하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감안해서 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약간 좀 다른 듯 어, 비슷한 게 십팔 번이 갖는 위치하고 그리고 이 번이 좀 많이 들어가 있긴 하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이번 주 좀 들어올 것 같긴 합니다. 이 번이 들어오든 십팔 번이 들어오든 어, 둘 다 들어올 수도 있긴 한데, 하여튼 그런 걸 좀 감안해서 어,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이번 주 천백오십 회차 분석 이 편입니다. 뭐 간단하고 또 빠르게 어, 분석을 어, 설명해 드렸고, 남은 분석 이제 또 목요일날, 이번엔 정상적으로 목요일날 또 십오 주표 함께 또 보겠고, 음, 이번 주 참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아, 시끄러워도 할 건 해야죠. 탄핵은 해야 되고, 어, 반대하는 뭐 역적이 있긴 한데, 역적들이 있긴 한데, 어, 뭐 오래 가진 않을 듯 해요. 뭐 여하튼, 어, 나라가 좀 안전되길, 어, 바라면서 저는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